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자동차 코인입니다. 날이 하루하루 갈수록 굉장히 해가 뜨거워지는데 코인은 자꾸 그 열기가 조금 식어가는 게 아닌가 싶지만, 더 더워지는 만큼 코인의 열기도 더 뜨거워지리라 생각합니다. 일단은 뭐 시장에 큰 특별함이 없어서 그냥 좀 쉬려고 다른 뭐 컴퓨터 업무도 해야 돼서 영상으로 좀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단기래 뉴스를 몇 가지 살펴보면, 네, 옵션 만기로 인해서 뭐 변동성이 올 수 있다라는 내용, 뭐 지금까지 특별한 옵션 만기로 인해서 뭐 그러한 사항은 없었지만 시장이 박스권에 갇혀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조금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더리움이 2400만 달러, 제가 2300불이라 했나 어딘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2300, 400 구간이 조금 강한 지지 구간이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조금 집중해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또 보면은 좋은 기사긴 한데 <laughs> 7월 중 <laughs> 말이 꼬이네. 사상 최고가 경신 가능성, 단기 조정 후 폭발적 돌파 온다. 저도 좀 기대는 하고 있긴 한데 일단 뭐 기사는 기사뿐이니까 일단 좀 우리가 잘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또 이제 근원 개인 소비 지출 물가지수 발표가 있긴 있어요. 근데 뭐 큰 시장이 이제 뭐 이 틀 안에 갇혀 있기 때문에 뭐 가도 그만 안 가도 그만인 시장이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지고요. 현재 김프는 1% 미만대에서 움직이고 있고요. 테더는 뭐 4.87, 뭐 4.8 왔다 갔다 하고 있고, 비트도미는 지금 한 65.9 정도 됩니다. 뭐 단기 일봉상 뭐 주봉이야 고점에 있고, 비트도미예요. 떨어지면 알트가 좀 갈 수 있는 비트도미. 주봉은 지표가 고점, 월봉도 고점, 일봉도 이제 밑에서 좀 올라와서 단기 고점에 형성돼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조금 기대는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원캉 이제 뭐 차트나 외부적인 요인이나 조금 합이 맞아서 시장에 좀 상승을 일으킬 만한 그러한 그게 없다 보니까 뭐, 네, 좀 시장이 좀 주춤하긴 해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한테 실방이나 요렇게 계속 언급한 대로 여러분들이 대응은, 네, 현재는 뭐 그렇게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뭐 요즘 들어서 이제 신규들이 좀 상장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늘 조심하시고, 네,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현재 뭐 거래 대금은 뭐 사실 뭐 오를 때에 비해서 많이 저조하긴 하나, 또 이제 뭐 투자자들도 많이 지쳐 있고 위축되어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조금 저조하고요. 일단 뭐 비트코인 차트 한번 보면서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월봉의 같은 경우는 뭐 우리가 이번 달 시작하면서 봤던 구간이에요. 1억 4천, 좀 많이 내려오면 1억 3,500에 전후 1억 3,300과 3,700 구간. 뭐 지금 현재 이제 밑꼬리를 좀 올려주는 그림은 뭐 좀 긍정으로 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가 요 지금 동그라미 치는 것처럼 다음 달에 요렇게 시작하면서 밑꼬리를 또 내리면서 요 이평선에 맞고 반등으로 이렇게 일으킬 수도 있으니 항상 한 달마다 요런 이제 눌림은 늘 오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집중하셨으면 좋겠고요. 현재 이제 주봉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요 수렴 안에서 지금 움직여 가고 있어요. 요쯤이 우리가 방송에서 살펴봤지만 한 7월 중순쯤 됩니다. 뭐 FOMC가 뭐 파월이 이틀간 이제 연설인가? 그걸 하면서 뭐 금리 인하는 없다. 뭐 관세 때문에 이제 또 이제 인플레이션이 또 상승할 수 있다라는 요런 얘기도 했지만 뭐 그때 가봐야 되는 것이고, 현재 일단 최신화로 나온 그런 뉴스 기사에 의해서 우리는 입각해서 대응을 해 나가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주봉이 지금까지 흐름은 좋습니다. 항상 밑꼬리 달고 음봉을 양봉으로 흡수하면 조금 약간 반등, 반대로 이제 이 양봉을 그대로 음봉으로 또 흡수해서 내리면 좀 눌림이 오지만, 뭐 제가 볼 때는 이 조정에 이 상승과 하락의 폭이 조금씩 작아지는 모습입니다. 전에도 요런 폭 기간들 요렇게 이제 가면서 수렴의 끝자락에서 이제 방향이 나오는 흐름이 나왔는데 조금 상황을 살펴봐야 될 것 같고요. 일단 뭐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했던 것처럼 MACD가 이 수평 중심 아래만 안 오면 괜찮아요. 뭐 CCI나 RSI는 언제나 뭐 이제 뭐 과열됐다가 좀 해소하기도 하지만 뭐 같이 이렇게 지표가 내려올 때 내려오지만 그래도 MACD가 수평 중심을 이탈 안 하니 그래도 흐름이 조금 괜찮은 흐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생각하셨으면 좋겠고, 일단 현재 일봉이긴 한데 우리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면 이렇게 볼 수 있다 했습니다. 요 수렴에서 이렇게 방향이 나오는 그림. 근데 이제 요 그림만 보다 보니까 뭐 단기적으로 이제 요렇게 W를 볼 수 있지만 제가 말하는 요런 이제 W로 또 이어질 수 있어요. 뭔 말인지 이해되시죠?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뭐 차트적으로도 볼벤의 상단의 박스권, 그리고 뭐 비트도미는 계속 상승하니까 어쨌든 얘가 좀 내려올 기미가 보여야 이더가 올라가면서 자연적으로 비트도미가 빠지고, 그리고 이제 테더도미도 이제 뭐 비트에 따라서 조금 나오겠지만 일단은 뭐 업비트로 1억 4천과 1억 5천5백의 박스권, 그리고 바이낸스로는 10만과 11만의 박스권에 지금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이 조금 이탈돼야 되는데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시겠지만 네, 저항은 아주 강해요. <laughs> 근데 지지는 조금 약하죠. 사람의 심리가 이탈하다 보면 이제 요런 지지 구간이 이탈되면 이제 너도나도 팔다 보니까 이제 패닉셀처럼 조금 길게 밑꼬리가 나오기도 하지만 뭐 조금 긍정적인 것은 이 62평선이 이탈이 되고 조금 빠른 회복과 현재 지금 고구간이 지켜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 이평선들도 어느 정도 수렴을 이뤄가고 있고요. 제가 방송에서도 얘기했듯이 이 200 이평선이 요거는 이제 120이죠. 요렇게 좀 올라가면서 이제 크로스가 나올 때 모든 것이 좀 정배열 될 것 같아요. 그때 이제 캔들이 뭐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 여기 있느냐에 따라서 조금 뭐 가속도나 이제 이런 부분은 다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과거에 조금 왔던 부분을 무조건 다르게 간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 늘 조금 생각은 하실 필요는 있어요. 근데 이제 나중에 요런 이제 저항이 뚫려서 이제 막무가내로 이렇게 가듯이 지금 현 시점에서도 요 구간이 넘는다라고 하면 이제 전투는 이제 시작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통상 이렇게 이제 올라갈 때 보면 밑꼬리를 빼더라도 계속 반등으로 갑니다. 항상 상승장에서는 조정도 조금 짧게 오고 뭐 그 밑에 올 것 같지만 안 오면서 이제 볼벤의 하단부를 타면서 이제 계속 올라가는 형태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에 의해서는 상승할 때는 좀 그래요. 갈 때 보면 눌러도 이제 가는 게 더 빨라요. 때로 반대로 떨어질 땐 떨어지는 게 더 빠르듯이 만약에 나중에 이런 구간이 뚫리고 비트돔이나 테더돔이나 이제 좀 상승으로 이루어진다 하면 우리가 조금 집중해서 그 순간을 조금씩 즐겨 나가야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고요. 현재 지금 일봉이긴 한데 그래도 주봉과 월봉은 주 월마다 움직이기 때문에 조금 시간에 걸리지만 일봉 같은 경우는 하루하루마다 지표들이 이렇게 움직여요. 지금 또 CCI가 또 아래를 내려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맞닥뜨리고 다시금 이렇게 살아날지는 조금 지켜봐야겠지만 제가 볼 때는 이제 또 가봐야 또 여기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 맞고 눌릴 바에 어차피 여기서 또 이제 박스 행복권으로 또 만들어 나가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지금 이제 MACD를 보게 되면 수평 중심에서 살짝 넘어가려고 하지만 뭐 방향은 요걸 보면은 다시 이렇게 내릴지 올라갈지를 이제 뭐 다음 주 돼야 방향이 나올 거예요. 근데 이제 저는 약간의 요런 형태가 나오지 않을까. 예, 올라가더라도 이렇게 좀 큰 볼륨감으로 살아나기보다는 살짝 올라가다가 이렇게 한 번 더 내리고 이렇게 살아나는 형태가 맞지 않겠나, 그냥 제 개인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제 뭐 조금 내려서 마이너스가 되고 뭐 이제 추가적으로 더 내리는 것도 있지만 지금 요 이제 볼벤 상단 하단이 굉장히 반등이 잘 나와지고 그리고 이제 좀 중요한 구간이 계속 지켜지고 있다라는 것이 제가 볼 땐 시장이 조금 장고와 별개로 시장이 좀 숨은 잘 쉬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이더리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뭐 일봉 같은 경우는 이제 우리가 그때 밀렸을 때 300이 저는 마지노선으로 봤어요. 뭐 장중에 이탈하고 조금 살아났지만 지금 이제 뭐 일봉 같은 경우 그래요. 이 122평선 이렇게 크로스가 되면서 이렇게 돌아와야 돼요. 이렇게. 그때 동안은 뭐 이 안에서 계속 이렇게 놀지 않겠나. 결국 이렇게 볼밴 상단과 하단이 박스에 움직이다가 예, 이렇게 방향이 이제 나오죠. 그래서 일단 뭐 주봉 같은 경우 예, 좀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가장 움직이는 친구. 근데 이제 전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주봉 보면서 얘기했지만 예, 요렇게 이제 사선을 한번 그었을 때 요거 이제 뚫릴 때 저는 이제 좀 강한 패턴을 보거든요. 지금 마찬가지로 이제 이더리움의 주봉에 이제 볼밴 상단과 하단이 요렇게 이제 요래 나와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질 때 예, 요 구간을 봤었습니다. 예, 근데 이제 상승분을 다 반납하기보다는 나름 위에서 지금 잘 버텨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또 이렇게 하면서 저점을 좀 올려가면서 예, 볼밴은 또 볼밴대로 움직임 나오다가 좀 방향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사실 뭐 악재라는 악재는 <laughs> 많이 나왔고 뭐 이제 조금 이런 악재들이 리스크들이 조금 걷어지면서 시장에 좀 열기를 더해 주기를 기다리는 마음입니다. 다들 진짜 정말 많이 오랫동안 기다리시고 지치실 텐데 조금만 더 예, 한번 저와 같이 예, 그렇게 좀 웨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웨이팅 예, 잘 하시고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내일도 뭐 큰 특별함 없으면 영상으로 대체하고 너무 더우니까 외출 밖에 많이 계시지 마시고 예, 수분 섭취도 잘 하시고 예, 끼니 잘 챙기시고 예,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응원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